아, 예. 전 세계 국가들 중에서 가장 먼저 투표를 하게 돼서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재외 국민으로서 한국 정치에 항상 민감하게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어, 벌써 해외 동포들이 어, 재외국민 투표를 시작한 지도 저희 십삼 년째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 고국의 민감한 사안들은 항상 한국 정치와 뉴스를 통해서 듣고 있는데요. 어, 재외국민들의 상황을 한국에서도 알 수 있도록, 그리고 저희도 민감하게 알 수 있도록 재외동포청이 신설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여전히 해결되지 못했던 지난날의 이야기들, 칠 년의 시간들 기억해 주시고 한국에서도 함께 해주시기를 동참을 부탁드리며, 우리의 선거는, 우리의 투표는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변화의 지름길은 투표입니다. 투표를 독려합니다.